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포인트모바일 보유하신 구독자님들 축하드립니다. 검사 의견이 그동안 계속 재감사 결과가 연기됐는데 오늘 아까 나와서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려드리고 유튜브 구독자분들에게 500명에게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신한회계법인에서 안진회계법인으로 바뀌었고 감사보고서 하는 데가 그 다음에 당사는 2017년 2022년도 연결 및 별도 재무제표에 대한 감사를 실시하였으며 그 결과 감사 의견이 의견 거절해서 적정 의견으로 정정됐습니다. 이렇게 공시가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그동안에 마음고생하게 되어 정말 죄송하겠습니다. 정말 죄송하고요. 이제 어느 정도의 마음을 조금 가볍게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개별 감사 의견 당해 상원년도 적정으로 바뀌었습니다. 처음에 의견 거절했는데 적정으로 바뀌었죠. 그 다음에 다 미해당 미게재 많은데 아직도 하나 아직도 걸린 게 있죠. 내부 회계관리제도 검토 의견 비적정 여부, 이건 해당 사항이 있습니다. 이것이 완전히 깨끗이 결과가 되거든요. 그리고 개별로서는 영업이익이 아직도 적자죠. 5억 4천만 원 적자입니다. 당기순이익도 47억 적자고요. 영업이익이 중요하니까 영업이익이 5억 4천만 원 적자. 안진회계법인에서 했고 7월 30일 날 감사보고서 수령했고, 또 저기 연결로는 영업이익이 3억 1,500만 원 흑자죠. 당기순이익은 적자죠. 25억이죠. 그럼 또 법인세 비용 차감전 손실이 3억 4천만 원 있습니다. 자, 일단은 요 보신 대로 감사 의견이 의견 거절해서 적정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일단 80%의 고비는 넘겼습니다. 그동안에 재검사를 받았는데 불구하고 7월 말부터 계속 7월 하순부터 계속 재검사 결과가 연기되길래 솔직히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오늘 장마감 후에 의견 변경으로 정정 공시가 나서 정말 다행이고요. 일단은 그동안에 마음고생하게 해서 정말로 죄송합니다. 일단은 80% 정도는 살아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최종적으로 늦어도 늦어도 추석 전후로 재거래 될 것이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80% 확률로 재거래 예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빠르면 8월 말이나 늦으면 9월 달에 재거래 될 걸로 예상을 하고 싶습니다.
원래는 8월 30일까지 이제 모든 포인트모바일 뿐만 아니라 이렇게 회사가 8월 30일이 기한이니까 다 모아서 아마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제가 보는 관점은 9월 달이 돼야 됩니다. 그 때문에 9월 말에 추석이 있기 때문에 추석 직전이나 추석 직후에 아마 거래 재개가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마음고생하게 해서 죄송하고요. 일단은 80% 확률로 살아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또한 최종적으로 종가가 18,000원인가 이었죠? 18,000원인가요? 18,000원인가 되는데 그날 최종적으로 거래 정지 정날, 거래 정지된 날 종가인 가격으로 재거래될 때가 예를 들어서 18,000원이면 18,000원으로 하지 않고 다시 기준가를 설정합니다. 기준가를 설정하여 그 기준가를 가지고 100% 내지는 좀 다운시켜서 하거든요. 이게 세력이 예를 들어서 기존에 물리는 세력이 있다면 맘만 먹으면 거래재개 첫날 몽땅 올라갈 수 있고요. 아니면 확률상 기본적으로 작전 세력이 이미 개입되어 있었다면 기본적으로 재거래 첫날 띄워 저게 기준가에서 한번 60, 70% 띄워서 하는 종목도 많이 있거든요. 만약에 작전 세력이 없었다면 좀 더 아래 다운될 수도 있고요. 일단은 추석 전후로 최종 결정되게 됩니다. 나중에 추후 상황 있으면 영상을 올리든지 커뮤니티 게시판에 글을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원래 포인트모바일 복귀 여부에 관계없이 유튜브 포인트모바일 1 적정 재개와 관계없이 유튜브는 복귀가 불가능합니다. 일단 제가 자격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점 이해해 주시고요. 저는 개인적 매매 용도로 유튜브를 계속 사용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